아, 점점 점점 이 하드웨어가 고스펙이 될수록 미세공정이라든가 설계 기능이 좋아져야 되는데, 삼성의 그 핸드폰은 핸드폰에 들어가는 이런 에이피들이 그게 안 되는 겁니다. 특히 이제 미세공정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티에스엠씨 있잖아요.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의 미세공정 얘기를 잘 보면 늘 이제 언론들은 삼성이 제일 중요한 광고주기 때문에 삼성 화이팅이에요. 삼성이 잘한다. 그런데 실상은 삼성이 티에스엠씨한테 졌어요, 이미 지금. 기, 기술이 안 돼요. 그래서 삼 나노 공정 같은 경우에 가장 최신 기술이죠. 이거는 제가 볼 때는 티에스엠씨는 이제 뭐 올해 내년에는 이제 거의 성공할 것 같고, 양산에. 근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거의 열 개 만들면 육십 퍼센트는 불량 나오거든요. 그러면 일단 고객사가 되게 싫어해요. 왜냐면 받았는데 불량일 확률이 되게 높은 거죠. 그러면 짜증나는 거죠. 삼성 파운드리가 잘 되면 정말 지금 주가가 그래도 육, 칠만 원 선을 유지할 텐데 그게 안 되니까 지금 주가가 빠진 거예요. 모든 게 이제 이 반도체에서부터 시작한, 반도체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게 스마트폰으로 가고 다 이렇게 퍼진 거거든요. 노트북도 가고. 그 엔비디아 말씀을 드렸는데, 엔비디아는 이제 지피유 만드는 반도체 회사잖아요. 근데 지피유가 하나로는 아무것도 안 돼요. 지피유는 그냥 보조 연산 장치고 씨피유가 좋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같이 해야 되는데, 이제 씨피유는 이제 대부분 만드는 회사가 이제 인텔이잖아요. 근데 인텔 씨피유랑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잘 맞물려서 돌아가야 되는데, 이게 사실 이걸 합쳐버린 게 이제 애플이잖아요. 애플은 이제 완전히 이게 한 칩에다 그 씨피유와 지피유를 넣어버렸어요. 그렇다 보니까 부피도 이제 작아지고 이제 회로와 회로 간의 거리도 이제 좁다 보니까 발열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확실히 많이 잡은 거죠. 그래서 그 엠원 노트북도 보면은 그 냉각 팬이 없어요. 이건 뭐 정말 획기적인, 획기적인 거거든요. 그만큼 이제 전력 소모도 덜하다는 거고, 발열이 없으면 전력 소모도 덜하고 팬이 없으면 전력 소모가 적은 거니까, 그쵸? 근데 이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지피유로 이제 금자탑을 쌓지만 <laughs> 이제 씨피유 만든 인텔 타사잖아요. 타사와의 코어가 잘 돼야 되는데, 이 사실은 여러분 이제 기업을, 회사를 다니다 보면 우리 팀 내에서도 화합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다른 팀과의 co-op을 한다, co-work을 한다면 이게 잘 되기 쉽지가 않잖아요. 게다가 이제 타사와 약간 경쟁적인 타사와 co-work을 한다는 거는 더 힘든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백 퍼센트 이게 탁탁 맞는 이런 성능을 내기 쉽지 않은 거죠. 또 예를 들자면 안드로이드 폰 같은 경우는 구글의 안드로이드, 안드로이드인데 근데 폰은 이제 삼성전자 이렇게 이제 우리 많이 쓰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구글과 삼성이 같이 co-work을 잘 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니까 따로 놀거든요. 소프트웨어와 그 하드웨어가 많이 아시겠지만. 근데 애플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니라 한 회사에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다 만들어요. 그러니까 완전 최적화된 거죠. 그러니까 배터리라든가 속도라든가 음, 내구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획, 획기적으로 핸드폰 성능이 좋은 거죠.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봐도 저도 이제 안-, 안드로이드 폰만 계속 쓰고 있는데 애플이 잘해요, 진짜. 그럼 이제 지금같이 이제 금리 인상기에 다른 종목들이 많이 추락을 하지만 애플 주식들은 버티는 이유가 실적도 잘 나왔잖아요. 버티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올해 이제 애플이 세계 점유율 일 위를, 판매 대수는 일 위를 하고 이미 뭐 이천칠 년, 아니, 이천육 년도죠. 이천육 년도인가 칠 년도에 아이폰이 처음 나온 이후부터 스마트폰의 시장의 그 이익의 칠십 퍼센트 이상은 이미 애플이 갖고 왔었습니다. 예. 그래서 계속 일 등이었어요. 앱, 그냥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이제 에이에스피라고 해서 스마트폰 개당 판매 단가잖아요. 평균적으로 이십, 이백 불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십만 원대 핸드폰을 계속 파는 거예요. 뭐 A 시리즈 같은 거 있잖아요. 엄청 싼 거. 그런 걸 주로 많이 파는 회사고, S 시리즈는 백만 넘는 거, 이거는 거의 안 팔려요. 예. 이십이 안에도 못 들어요. 전 세계 판매 그 기종별로 볼 때는. 근데 이제 삼성, 그러니까 애플 같은 경우는 칠백 불대거든요. 그러니까 팔십만 원 이상대의 핸드폰을 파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애플이 엄청나게 그 이익을 많이 남길 수밖에 없어요. 압도적으로. 물론 애플 스토어도 운영을 하지만 소프트웨어 수익을 엄청나게 먹고 있긴 하지만, 그리고 에어팟 프로라든가 아, 여러 액세서리 있잖아요. 에어팟 프로 판매량, 이어폰 판매량 그거 하나 매출이 엔비디아 일 년 판매량보다 많아요. 한 오십 조 되더라고요. <laughs> 야, 이거 진짜 엄청난 거 아닌가요? 이어폰이 그 에어팟 프로가 그 출시가 된 지 몇 년 안 됐는데 그렇게 신사업을 발굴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삼성 같은 경우에도 이제 버즈 시리즈를 내놨는데, 버즈 시리즈 제가 한 네 개를 사서 써봤는데 답답해요. 너무 이제 차음도 안 되고 불편하고, 아, 물론 이제 톰 브라운 제 매니아여서 톰 브라운 이제 콜라보레이션 한 것들도 많이 써봤는데, 아, 근데 아니 소리가 안 좋은데 어떡해.
소리가 이제 특히 이제 noise cancelling은 물론 기존에 이제 noise cancelling이 강자가 보스하고 소니가 있긴 하지만 어 그거 그 시장을 확 넓혀버리고 어 이제 어 쓸만한 거다, 쓸만한 이어폰이다 이런 시장을 개척한 거는 애플이거든요. 정말 애플이 너무, 너무 위대한 기업이 되어버렸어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상식의 그런 애플이 아니에요. 이제 앞으로 이제 엠 원 이제 나왔고 F, 엠 투 반도체가 올해 나올 거거든요. 이게 이제 올해 또 노트북 시장을 다 초토화시키고 그 기술력으로 이제 다른 피씨라든가 스마트폰으로 이제 그 기술이 이제 싹 내려와서 이제 압도적인 실력을 이제 펼칠 겁니다. 네. 대체로 보면은 포케이 영상은 삼백만 원대 노트북으로 가능하거든요. 저도 이제 제가 쓰고 있는 게 삼백만 원 정도 하는데, 근데 이것도 가끔씩 버벅대요. 영상 긴 거 만들 땐 특히 버벅대 이십 분짜리 넘어가고. 근데 이게 이제 스마트폰에도 가능한 날이 온다면 진짜 애플은 아, 무지막지할 것 같아요. 그때부터, 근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사업이 반도체, 디스플레이, 스마트폰인데, 디스플레이는 이미 한 삼 년 전쯤에 중국의 업체들한테 다 따라잡혔어요. 그리고 매출로는, 그리고 이제 앞으로 이익으로도 따라잡힐 것 같고, 스마트폰도 이제 중국부터 해서 시작해서 이제 동남아라든가 이런 이머징 마켓들도 계속해서, 특히 샤오미가 너무 잘해요. 샤오미가 다 따라잡히고 있는 상황이에요. 올해 이제 역전될 거고, 애플이 특히 고가 시장은 다 평정을 해버렸고, 이 고가 시장을 이제 잃어버린 게 제일 아쉽죠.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 그리고 가전 이런 거는 별로 전체 매출에서 의미가 없고, 지금 주가가 이렇게 빠져버린 거는 미세공정이 밀려서 그런 거거든요. 창사 이래 뭐 최대 실적까지는 아니지만 엄청난 실적을 지금, 야, 분기에 십사조를 번다는 게 그런 게, 그런 기업이 대한민국에 제가 볼 때는 제가 눈 감을 때까지 안 나와요. 위대한 기업이건 맞아요. 근데 이게 얘네들이 신수종 사업도 이렇게 발굴해내지 못한 상황에서 현재 캐시카우도 잃어버리고 있는 상황, 힘을 잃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면 이런 기업에 투자하는 게 쉽진 않아요. 그냥 반도체 시장이 올라가면은 그냥 반도체 이제 개당 단가가 올라가니까 이익이 올라가니까 그냥 주식 주가가 올라가고 이익도 올라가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그냥 up and down하는 그런 기업이 되는 거지, 그냥 시황산업, 사이클, cycling, cyclical한 사업이 되는 거지, 얘네가 이제 어, 압도적인 그런 기업이고 주식이다 이런 건 아닌 거죠. 그러면 이런 기업들은 정말 투자하기 되게 힘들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대부분 다 반도체 시장이 시황이 좋을 때 들어, 들어가실 거거든요.
왜냐면 그때 증권사 리포트도 막 나오, 나올 거고 매스미디어에서도 막 계속해서 이제 아, 장, 장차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물론 실적이 좋아지겠죠. 근데 이미 주가는 반영을 해버렸는데 대부분 이제 개인들은 이제 그때 들어가십니다. 그러면 이제 또 삼성전자 십만 원, 십만 전자 가자 막 이러면서 갔는데 이제 꼬꾸라지기 시작할 날이 오겠죠. 네, 주식 얘기하다가 어, 제가 한 이삼십 분 동안 떠들었더라고요. 막 두서없이 막 떠들었는데 알고 보니까 이제 기름이 거의 다 떨어져가지고 연료 경고등이 떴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처리하느라고 정말 똥줄 탔습니다. 주식 투자가 생각보다 되게 어려워요. 힘들어요. 그게 쉬우면 정말 다들 이해 안 하고 주식 투자하죠. 근데 어렵기 때문에 주식 투자를 하는 건 정말 심사숙고를 하셔야 되고 공부를 많이 하셔야 돼요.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주식 투자를 잘하는 정도의 스킬은 정말 의대를 졸업한 정도의 그만큼의 고도화된 스킬, 어, 그리고 지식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경험도 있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많은 공부가 필요하고 또 경험도 쌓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한두 번 버는 것, 저는 정말 beginner's luck이라고 하거든요. 처, 초심자의 행운? 그게 처음에는 돼요. 근데 그 뒤부터는 그 번 거 다 깨먹어서 그냥 다 날려버립니다. 그렇게 주식 투자가 어렵고 또 위험하고 무섭습니다. 지금이라도 내가 이 주식 투자에 올인을 못하겠다 싶으시면 어, 접으시는 게, 과감하게 접으시는 게 좋을 수도 있습니다. 더 이상의 손실이 나지 않으려면 그러시는 게 좋고요. 이 바닥에 발을 담갔는데 어떻게 해보자 싶으신 분들은 진짜 지금부터 책 정말 많이 사셔서 내 것으로 음, 체득시키는 그런 훈련이 진짜 많이 필요합니다. 어, 지난 한 십 년 동안 대한민국이 한 단계 확 큰 것 같아요. 일단은 상장사들, 코스피 상장사들 이익이 확 뛰었거든요. 그것만 봐도 뭔가 한 단계 뛴 거고, 그리고 이제 마의 이천선, 코스피 이천선, 이것도 이제 이천, 이천을 확 뛰어서 삼천까지 찍었잖아요. 물론 삼천 찍었다가 다시 이천육백까지 지금 떨어진 상태더라고요, 오늘 보니까. 근데 그렇게 된 이유가 뭘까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동안, 어, 신수종 사업들이 잘 된 거라고 생각 들어요. 한국이 이제 그 배터리라든가 그리고 바이오라든가 또 뭐 있죠? 뭐 이런 종류의 새로운 산업들을 잘 발굴했어요. 그래서 이 배터리 같은 부분은 두각을 나타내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 이제 어, 이, 삼 위권 정도 하고 있고, 그런데 배터리가, 저는 배터리 투자하지 마시라 얘기하거든요. 왜냐면 배터리 쪽이 기술 장벽이 너무 낮아요. 일단은 지난 한 삼, 사십 년 동안 배터리 기술이 획기적으로 발전된 게 없어요. 전고체 얘기도 진짜 오래된 얘기거든요. 근데 진전이 없어요. 지금 뭐 처음엔 인산철에서 그 리튬이온 그리고 전고체까지 이게 딱딱딱 step by step 올라가야 되는데, 전고체에 대해서 지금 한 삼십 년 넘게 지금 실용화를 못하고 있는 그런 단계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주력이 이제 리튬이, 리튬이온이고 중국은 이제 인산철이잖아요. 근데 이제 전기차 업계 그 선도업체가 이제 테슬라잖아요. 테슬라가 이제 인산철 쓰잖아요. 저렴한 인산철 쓰잖아요. 근데 인산철 같은 경우는 장단점이 다 있잖아요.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밀도가 낮고 무겁고 막 이런 단점들이 있는데, 이 중국 애들이 리튬 이온 기술이 안 되기 때문에 한국보다는 기술 여유라 생각했는데 인산철을 굉장히 최적화시킨 거예요. 테슬라 도와줬는지 안 도와줬는지 모르겠는데 인산철 기술이 확 좋아졌어요. 거의 뭐 리튬 이온까지는 아니지만 버금갈 정도로 좋아진 거예요. 가격도 저렴한데. 그러니까 큰일 난 거죠. 리튬하다. 그래서 리튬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다시피 폭발의 위험성 있잖아요. 그래서 막 별의별 짓을 다 하거든요. 근데 그걸 못 잡아요. 일단 리튬이란 그 원소 자체가 가볍고 굉장히 불안전하기 때문에 그걸 제가 못 잡아요. 아마 죽, 죽어도 못 잡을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전고체로 넘어가, 포기하고 전고체로 넘어가야 되는데, 전고체에 대해서는 가장 기술력이 좋은 도요타도 지금 막 전고체를 막 포기하냐 마냐 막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아, 이거 장난이 아닌 거죠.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지금 배터리 쪽이 지금 엘지전자 주가가 얼마 됐죠? 저는 국내 주식은 거의 신경 안 쓰고, 사실은 뭐 저도 제 주가, 제 주식만 신경 쓰지 다른 주식들 신경은 거의 안 쓰거든요. 백만 원 넘었던 걸 기억하는데 엘지전자? 엘지 아니야, 그 뭐 분할해서 이름 바뀐 걸로 아는데 어쨌든 지금 주가가 많이 빠지지 않았을까? 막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최근 십 년 동안 확 한국이 뛰었는데 한 단계 level up 됐는데 이천육백, 삼천 막 갔는데 앞으로가 좀 걱정이 되긴 해요. 뭐 한국이 망한다거나 그런 얘기 절대 아니고, 그러니까 성장이 더뎌서 뒤에 있는 애들한테 추월당할 가능성이 좀 높다는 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음. 그러니까 걱정이 좀 돼요. 그래서 이제 박스피라는 얘기 있잖아요. 지난 십 년 동안, 십 년이 뭐야, 십몇 년 동안 이제 이천 선을 못 넘는, 천에서 이천 선 왔다 갔다 하는 박스피였다가 이제 그걸 뚫어서 올라왔는데, 앞으로 또 이천에서 삼천이 박스 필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늘, 세-, 늘 얘기를 하지만 국내 주식 하지 마시라고. 왜냐면 국내 주식이 압도적인 어떤 강점을 가지기에는 너무 기업들이 그 순환적인 cyclical하다고 하거든요. 경기 순환적인 그런 산업에 너무 많이 올인이 돼 있고, 미국에 있는 그런 그 굉장히 강력한 기업들 있잖아요. 그런 기업들, 애플부터 해서 또 콘텐츠가 강한 기업들, 이런, 이런 기업들, 뭐 브랜드 강한 기업들, 코카콜라라든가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이런 기업들하고 비교를 하기에는 그러니까 롱런하기가 쉽지가 않은 거예요. 삼성전자가 반도체로 굉장히 확 올라왔잖아요. 전체적인 그 한국 기업들의 이익을 다 올려놨잖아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미국 기업들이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것 때문에 거기 필요한 게 뭐야? 반도체잖아. 그래서 거기서 딸려간 거지. 만약에 미국 기업들이 그거를 안 했다고 쳐봐요. 그러면 삼성전자는 계속 그 자리에 그냥 그대로 있는 거예요, 사실. 결국에는 모든 헤게모니가 진짜 갈수록 미국 기업들이 가져가요. 그래서 저는 이천십칠 년도에 그래서 미국 기업 다 우리 다 넘겨버렸어요. 그러면 아, 한국 기업들이 너무 시쳇말로 족뱅이를 까고 <laughs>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천이 년도부터 주식 투자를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 이게 변천사도 심하고 up and down도 심하고 망한 것도 되게 많고, 막 회계에 막 사월달 되면 잔인한 사월 하잖아요. 막 얘기하잖아요. 뭐 회계 감사 결과 나오는데 막 확 날아간 기업들 막 나오고, 올해도 사월달에 막 국내 기업들 많이 날아가지 않았어요? 전 국내 기업들 잘 몰라서 모르겠지만, 근데 저는 여의도 있을 때 맨날 그, 그 회사 옆에 뭐가 있냐면은 이제 여의도 직권거래소가 있거든요. 맨날 신라젠 싸고 있고, 신라젠도 그래. 하여튼 일단은 보시면 그 경영진들 좀 중요하거든요. 경영진들. 특히 이제 펀딩 받아서 막 상장하고 막 이런 애들 있잖아요. 돈은 하도 뭐 적자만 막 몇천억 몇백억씩 내는데, 근데 얘들이 기업 살리려면 펀딩 받은 기업으로 막 그렇게 막 연봉을 백억씩 받고 그러지 않아요. 근데 얘들 보세요. 한 이 년 전인가? 얘들 그 씨이오부터 해서 그 아래에 있는 애들까지 다 돈 긁어간 거 보이시죠? 회사에서 다 긁어간 거 보시면 정말 몇십억씩 다 갖고 왔어요. 회장도 백억 다 갖고 왔던 것 같고.
아니 이건 누가 봐도 신라젠 기술도 솔직히 좀 저는 이해를 못했, 못했거든요. 뭐 이런 얘기들은 다 제가 독거투자일지 이런 데 다 있습니다. 레코드가 있기 때문에. 그때 사람들이 뭐 너무 팬덤이 심한, 일단은 그래 그 셀트리온 신화가 우리나라 바이오에 있어서 버티면 승리한다라는 그런 왜곡된, 아, 그 말도 맞는데 또 봐가면서 해야죠. 그거 되게 쉬운 거 아니에요. 바이오는 진짜 내가 볼 때 셀트리온에 대해서 그 바이오시밀러에 대해서 정말 해박하고 미래를 이렇게 딱 내다보는 눈이 있는 주주들이라서 이 그 사람들이 돈을 다 번 건 아니라 생각해요. 정말 그냥 뚝심으로 번, 번 분들이 대부분이지. 예를 들어서 택시기사로 막 삼성전자 이십 년 동안 계속 적립식으로 사가지고 돈 버신 분들 있잖아요. 그분 정말 아, 이십 년 뒤에는 어, 삼성전자의 그 포트폴리오가 어, 디스플레이와 반도체와 스마트폰과 뭐 이천이 년도에 그분이 처음 시작하신 것 같은데 그땐 스마트폰도 없었고 반도체가 그렇게 대단하지도 않았었어요. 삼성전자가 뭐 디램, 디램을 열심히 만들긴 했었지만 음, 그런 상황에서 정말 운 좋게 된 거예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beginner's luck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버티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주식에 있어서. 저도 그 굉장히 중요한 거 너무 잘 알거든요. 그런데 봐가면서 버텨야 된다 이거죠. 그래서 간략하게 지금 <laughs> 고프로에 마이크도 안 끼고 지금 얘기해서 녹음이 잘 됐는지 모르겠는데 어, 여기까지 하고 어, 호응 좋으면 더 한번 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 채널의 그 구독자분들 대부분 사십 대 중반에서 후반 오십 대까지 남성분들이어서 주식 얘기하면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한번 얘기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